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브라더 앤드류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네덜란드 출신 선교사 앤드류 비즐은 냉전 시절 공산국가의 성경을 수없이 밀반입한 업적으로 인해 하나님의 밀수꾼이라는 별명을 얻은 분입니다. 그는 공산주의 국가의 국경에서 자신이 가지고 간 성경을 검색하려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 저들의 눈을 멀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일화로도 유명한 분입니다. 비즐은 1940년대에 인도네시아의 네덜란드 식민지에서 군인으로 복무하였는데 이때 인도네시아 독립을 위한 저항 세력이 있어 전투 중에 발목을 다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이후 스코틀랜드에 있는 선교사 훈련대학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1955년 7월 앤드류 비즐은 폴란드에 있는 지하교회를 방문하게 되는데 그 기간 중 성경 말씀 계시록 3장 2절 그러므로 깨어나거라 너에게 아직 남아있는 것이 완전히 숨지기 전에 힘을 북돋아 주어라 라는 말씀에 감명을 받고 그 말씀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는 사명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그가 당시 공산주의 치하에 있는 국가들을 위해 선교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1955년 앤드류 비즐은 열린문이라는 선교단체를 설립하게 되는데 이는 성경과 기독교 서적 그리고 긴급한 구호물자들을 공급하는 국제 선교단체입니다. 앤드류는 이 단체를 통하여 동유럽 국가들과 소련에 성경을 공급하는 일을 시작하였고 점차 그 범위를 전 세계로 넓혀 마침내 중국, 체코, 쿠바, 레바논 등으로 선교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이 선교단체의 활동에 대한 일례로 1981년 6월 18일 열린문 조직은 프로젝트 펄이라는 작전명으로 중국 남부 산터우시 근처 해변에 하룻밤 사이 100만 개의 중국어 성경을 몰래 배달했습니다.
프로젝트 펄은 20명의 인원들에 의해 수행되었는데 가브리엘라라는 이름의 반잠수식 42m 길이의 바지선에 100만 개의 중국어 성경이 들어있는 232개의 방수 포장된 짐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선을 미가엘이라는 이름의 30m 길이의 예인선으로 해변으로 견인하였으며 이 배들은 정박된 중국 해군 선박 사이를 통과하여 밤 9시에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10,000명의 중국 기독교인들이 자전거, 오토바이, 백팩 등을 이용해 중국 전역으로 성경을 배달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열린문 선교단체는 1988년에 250만 달러의 비용을 들여서 100만 권의 러시아 성경을 러시아 정교회에 공개적으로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는 70개 이상의 국가에서 온 42만 8,856명의 사람들이 열린문 선교단이 작성한 전 세계 신앙인의 신앙권리 탄원서에 서명하여 종교의 자유에 찬성을 표하였고 2010년 12월에는 그 탄원서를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에 제출하였습니다. 2015년에 열린문 선교단체는 300만 권의 성경과 출판물을 전달했고 23만 9,164명에게 구호물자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 열린문 미국 조직은 박해받는 교회들을 위한 프로그램에 1929만 1,134달러를 지출하였습니다. 이렇게 선교 역사상 놀라운 활동을 벌였던 앤드류 비즐은 1967년에 자신의 신앙 여정을 담은 책 하나님의 밀수꾼을 출간하는데 2002년 현재 이 책은 35개의 언어로 번역되어 1천만 부 이상이나 인쇄되었습니다. 앤드류 비즐은 이 책에서 자신이 군에 입대해서 인도네시아에 주둔하고 있을 때의 체험을 이렇게 썼습니다. 그는 거기서 원숭이 한 마리를 애완동물로 길렀는데 목을 만지기만 하면 소리를 지르고 도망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을 조사해보니 목에 철사가 감겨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원숭이는 새끼 때 누군가에 의해 철사 고리가 끼워졌는데 그 후 몸집이 커지면서 점점 철사가 목을 조여서 고통스럽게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앤드류는 동료 군인들의 도움을 얻어 원숭이의 목 주변의 털을 깎고 면도질까지 하여 철사가 보일 만큼 노출시켰습니다. 하지만 철사는 살에 묻혀 끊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원숭이의 목에 다소의 상처를 입히고 피도 좀 흘렀지만 철사를 끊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잠시 고통스러웠지만 마침내 목을 조이는 압박에서 해방된 원숭이는 너무나 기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앤드류 씨에게 감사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때 앤드류 씨의 마음에 떠오른 생각은 원숭이와 나는 헤어질 수가 없게 되었다. 철사줄의 아픔에서 풀어준 일은 원숭이와 나, 우리 둘을 더욱 굳게 맺어주는 사랑의 끈이 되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우리 성도 사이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얽어맨 죄의 사슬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인류를 괴롭히며 가두었던 죄악의 감옥에서 마침내 우리들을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예수님을 다시 배반하고 죄악된 삶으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사는 것은 당연한 삶이 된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해방과 자유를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승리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브라더 앤드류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죄의 사슬에서 해방시켜 주셨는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억만 죄악 가운데 살다가 결국 지옥으로 끌려가 영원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해방받은 우리들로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화평을 누리며 항상 주님께 충성하고 감사하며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